여기서 언급하는 짐승은 열뿔은 로마의 짐승이었고 일곱 개의 머리는 모든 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나타났던 다니엘에서 말하던 그 모양을 한 짐승이기에 역사적 제국들의 모든 정신을 포함한 정신의 짐승인 것입니다. 용인 마귀는 이 지구를 다스릴 권세를 얻었습니다. 그리함으로 그 짐승들은 모두 사단의 정신을 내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에서 말하기를 그 짐승들이 죽임을 당하고 멸망할 것이나 한시 동안 생명이 연장한다고 칠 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에서 마지막 때의 남방왕에게 북방왕 교황은 죽임을 당하고 계시록 십일 장 부분에서도 무지경에서 올라오는 짐승에게 교황의 세력은 무너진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세력이 뿌리 꺾인 세력, 교황의 세력인 것입니다. 그 교황의 세력은 처음에는 플라톤 정신을 중심으로 세력을 펼쳤지만 마지막 시대인 뿔이 다시 살아나는 지점에서는 지구의 모든 제국들의 정신을 포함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교황은 모든 교단의 사람들과 합세하기 위하여 교제를 나누고 있는 것을 뉴스로 우리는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정신으로 시작한 미국의 정신은 다시 카톨릭의 정신을 수용하는 상태에 놓여 있는 실정입니다. 그 짐승과 양 같은 짐승의 연합은 현재 너무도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카톨릭의 세력이 막강한 상태에 있음은 우리 모두 너무나 잘 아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일요일 준수 정신은 암묵적으로 이 세상 전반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일요일 준수 사상은 바로 짐승이 우상을 세우는 일과 연결이 됩니다. 육백육십육은 그 짐승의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이름은 그 물질의 특성을 나타내는 표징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들은 둥근 원을 통하여 세 개로 육십 도를 나타내고 삼백육십을 여섯 조각으로 나누어 인간과 신이 연합한 존재로 등장시킵니다. 그리하여 영원 불멸의 존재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벨론 신화는 노골적으로 유전자 조작으로 탄생한 인간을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듯이 정확하게 마지막 우리 시대에 이해하기 쉽게 성경은 너무 분명하게 마지막에 멸망으로 가게 될 짐승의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